사랑이 어떻게 그래요? 이승환이 이 한 문장을 떠올렸을 때 그는 멜로디를 써 내려가기 시작했다고 한다. 그리고 그 시작엔 한 남자의 절절한 사랑 이야기가 있었다. 정창원 씨. 부모님을 일찍 여의고 대형마트 생선 코너에서 하루하루를 묵묵히 버티며 살아가던 평범한 청년. 그러던 어느 날 아르바이트를 하며 선생님이 되기 위해 공부하던 대학생 서영란 씨를 만난다. 아홉 살의 나이 차이, 학력 차이, 삶의 조건도 환경도 정반대. 누가 봐도 어렵다고 말할 법한 관계였지만 둘은 조용히 그러나 깊게 서로에게 스며들기 시작했다. 그런데 어느 날 세상이 둘의 행복을 시기한 듯 서영란 씨에게 간암 말기라는 청천벽력 같은 진단이 내려졌다. 정창원 씨는 고민하지 않았다. 아니, 고민할 시간을 주지 않았다. 그는 바로 직장을 그만두고 오직 그녀 곁을 지키는 일을 자신의 하루로 선택했다. 밤낮 없이 간호하고 손을 잡고 같이 울고. 그리고 어느 날 그는 조용히 말했다. 우리 결혼하자. 영란 씨는 웨딩드레스를 입어보며 잠시나마 신부가 되었다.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꿈을 꾼 그 순간. 하지만 그 꿈을 오래 붙잡아둘 순 없었다. 결국 그녀는 그의 손을 잡은 채 세상을 떠났다. 그리고 어느 날 이 이야기가 다큐멘터리로 방송됐다. 그 방송을 본 한 남자, 가수 이승환은 화면 앞에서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다. 그는 피아노로 바로 달려갔다. 손끝이 떨릴 만큼 벅찬 감정 속에서 곡은 단 십오 분 만에 완성됐다. 하지만 가사는 달랐다. 이 사랑을 함부로 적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 마음을 제대로 담기 위해 그는 삼 개월 동안 단어 하나, 문장 하나를 붙잡고 고쳐나갔다. 그렇게 탄생한 노래, 어떻게 사랑이 그래요? 그 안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누군가의 마지막 사랑과 그 사랑을 지켜낸 한 남자의 모든 하루가 담겼다. 서로의 삶을 지켜주고 남은 시간마저 사랑으로 채웠던 한 커플의 이야기. 그리고 그 사랑을 세상 밖으로 꺼내준 한 뮤지션의 마음. 세상은 잊어도 누군가의 사랑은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늘도 누군가의 작은 진심이 또 다른 사람의 삶을 바꾸고 있습니다. 오늘의 온기톡입니다.